처제랑도 결혼? 고려시대의 이자겸은 정계와 혼맥을 통해 막강한 권력을 쌓은 대표적인 문벌 귀족입니다. 천백이십이 년 어린 인종이 왕위에 오르자 이자겸은 과감한 수를 던집니다. 자신의 첫째 딸을 인종의 왕비로 들인 것이죠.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둘째 딸마저 후궁으로 들입니다.
딸 둘을 모두 왕에게 시집 보내면 뭐가 되냐고.
왕비는 언니, 후궁은 동생. 장인 노릇도 두 번이나.
이렇게 한 인물이 한왕의 장인이 두 번 되는 전무후무한 사건이 벌어진 겁니다. 이자겸은 이 혼인 관계를 발판 삼아 실권을 장악하고 자신에게 반대하는 귀족들과 대신들을 탄압하며 사실상 왕처럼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그의 권세는 왕실뿐만 아니라 귀족 사회 전체의 불만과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처음에는 어리고 정치력이 부족했던 인종도 시간이 지나면서 이자겸을 심각한 위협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백이십육 년 인종은 이자겸을 제거하기로 결단을 내립니다. 하지만 이자겸도 자신의 사병과 군사들을 이끌고 저항하며 실제 무력 충돌까지 벌어졌습니다. 이른바 이자겸의 난은 결국 진압되었고 이자겸은 유배되면서 정치 생명을 마감하게 됩니다. 이 사건은 고려 문벌귀족 사회의 권력 독점과 그 폐해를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로 역사에 남습니다.